오늘 영상에서 다루게 될 주요 내용들입니다. 첫 번째 내용은 기관의 테슬라 매수세, 둘째로 기가 상하이 생산량 폭증 상세 내용, 셋째로 기가 텍사스 메가팩 승인 관련 내용입니다. 그럼 각 내용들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요즘 테슬라와 관련해서 가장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는 내용이 어느 기관이 얼마만큼의 테슬라를 샀냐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특히나 오늘은 기관의 포지션을 밝혀야 되는 십삼 에프 파일링 제출 기한이 끝나는 날이기에 앞으로 더 다양한 기관에서 테슬라를 매수했다는 소식을 들으실 수 있을 겁니다. 구체적으로 지금까지 나온 정보로 상대적으로 규모는 작지만 유명한 조지 소로스의 소로스 펀드 매니지먼트가 이만 구천팔백팔십삼 주의 테슬라를 매수했다는 내용과 삼십오조 원이 넘는 자금을 운영하는 나스틱스의 십삼조 원이 넘는 대규모 테슬라 매수가 상당히 큰 관심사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사실 기관의 매수 정보보다 훨씬 더 중요한 정보가 있습니다. 왜 기관이 테슬라를 매수하였는가? 시장의 매수와 매도를 만드는 근본적인 요인은 무엇일까? 장기적인 매수와 매도의 트렌드는 그 회사가 가진 실적과 전망입니다. 이 실적과 전망을 깊이 있게 이해하고 있다면 기관에서 들어오는 매수가 실제로 일어나기 훨씬 전에 일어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기에 큰 이벤트가 아니게 되는 것이죠. 그럼 테슬라의 실적과 전망을 결정짓는 핵심 요소에 대한 질문이 가장 근본적인 질문이 됩니다. 테슬라는 잠재적으로 몇 번 더 폭발적인 성장을 할 수 있는 카드들을 손에 쥐고 있지만 지금 당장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까지의 실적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요인은 생산량입니다. 이 생산량의 가장 큰 부분을 담당하는 기가 상하이에서 다시 한번 일을 냈습니다. 머니불님께서 공유해주신 다스오토에서 나온 테슬라의 칠월 생산량 자료입니다. 모쓰리가 만 천이백육십일 대, 모와이가 이만 칠천사백오십팔 대로 총 삼만 팔천칠백십구 대 생산이라는 엄청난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이 수치를 기가 상하이 맥락을 이해하고 보면 정말 엄청난 수치인데 이는 뒤 차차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난 팔 일 발표된 씨피씨에이의 칠월 테슬라 판매량이 이만 팔천이백십칠 대였습니다. 당시 이 이만 팔천이백십칠 대도 정말 뛰어나다고 평가했는데 사실상 가장 중요한 지표인 생산량은 이 수치보다도 만 대도 더 넘게 나온 것입니다. 혹시나 생산한 것보다 만 대나 더 적게 팔았다는 주린이가 나올까봐 미리 말씀드리면 테슬라의 중국 판매는 수출 물량이 많이 포함되어 있고 수출을 위한 준비 시간과 배로 이동하는 시간이 걸리기에 항상 분기 마지막 달에 폭발적인 판매량 수치가 기록되며 이를 통해서 그 분기의 생산량과 판매량이 일치되게 됩니다. 그럼 이번 칠월 기가 상하이의 수치가 의미하는 바와 앞으로 얼만큼의 생산량이 기가 상하이에서 나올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내용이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부터 이천이십이 년 칠월까지 기가 상하이의 생산 내역입니다. 모쓰리와 모와이를 합친 내용을 보면 올해 삼월까지 계속 증가하다 사월부터 상하이 봉쇄의 여파로 생산량이 크게 감소하였지만 봉쇄가 풀리자마자 유월 테슬라의 기가 상하이 역사상 최대의 생산량을 기록합니다. 칠월의 생산량은 전체 대수만 보면 삼만 팔천칠백십구 대로 유월에 칠만 구백이십팔 대보다 아주 낮아 보입니다. 그런데 칠월은 모델 라인별 생산 능력 업그레이드를 위해 가동이 중단된 기간이 상당히 길었습니다. 일 일에서 오 일은 쓰리와 Y 모두 생산이 되지 않았으며 오 일부터 십육 일은 모델 쓰리만 생산했고 십칠 일부터 삼십일 일까지는 모델 Y만 생산했습니다. 그리고 십칠 일부터 생산된 모델 Y가 설비 업그레이드가 끝난 다음 생산량을 나타내기에 칠월 십칠 일부터 삼십일 일까지 십오 일간 이만 칠천사백오십팔 대의 모델 Y를 만들었다는 이 정보를 이전 모델 Y 일평균 생산량과 비교시 어느 정도의 향상이 있었는지 알려주는 지표가 됩니다. 이를 바탕으로 역대 최고 생산량을 나타내었던 유월의 모델 Y 일일 평균 생산량인 천오백육십사 대와 칠월 업그레이드 이후 일일 평균 생산량인 천팔백삼십일 대를 비교해보면 십칠 퍼센트의 개선이 있었습니다. 라인 가동이 중단되었던 상태에서 재가동을 시작하며 어느 정도 비효율성이 발생한다는 점을 고려하면 사실 최소 개선치가 이십 퍼센트 이상의 향상이고 현실적으로는 그 이상의 생산 능력 향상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보수적으로 이십 퍼센트 업그레이드된 생산량을 가정하여 모델별 라인 가동일을 감안한 팔월과 구월 기가 상하이 생산량 추정치는 다음과 같습니다. 팔월 약 팔만여 대, 구월 약 팔만 사천여 대로 삼 분기 전체 기가 상하이 생산량은 이십만 이천여 대가 되고 이는 이 분기 십일만 오천여 대보다 거의 두 배의 수치가 됩니다. 상하이 봉쇄가 없었던 일 분기와 비교하면 약 십삼 퍼센트의 추가 생산이 기대되는데 이는 삼 분기 업그레이드를 위해 공장 가동이 중단되는 날짜가 있었기에 전체 아웃풋의 성장이 적어 보이는 것일 뿐입니다. 만약 올해 사 분기에 공장 가동 중단 없이 업그레이드된 생산량이 풀로 생산될 경우 사 분기 기가 상하이 생산량은 이십오만 육천여 대로 다시금 삼 분기보다 이십육 퍼센트가 넘는 생산량을 보여주게 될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이번 기가 상하이 업그레이드 효과가 최소치로 잡은 이십 퍼센트로 계산해도 삼 분기 생산량이 이 분기 대비 두 배로 뛸 것이며 추산되는 사 분기 생산량은 삼 분기 대비 이십육 퍼센트 이상 성장할 것으로 계산됩니다. 이는 테슬라의 펀더멘탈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생산량이 기가팩토리 확장이 아닌 업그레이드만으로도 가파르게 진행됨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기가 상하이만으로도 이런 엄청난 생산량 증가를 가져오기에 기가 텍사스와 기가 베를린, 그리고 곧 발표될 다음 기가 팩토리까지 고려하면 테슬라의 기업 가치가 아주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다는 판단의 근거가 됩니다. 기가 상하이에서 이처럼 빠른 생산량 증가가 가능하게 된 또 다른 요인은 localization, 즉 필요 물품의 현지화입니다. 기가 상하이 부사장 그레이스 타우가 말하길 현재 기가 상하이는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localization을 성취하였고 이에 따라 빠른 물품 조달과 낮은 원가를 유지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테슬라가 잠재적으로 몇 번 더 폭발적인 성장을 할 수 있는 카드들을 손에 쥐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카드 중 삼 년 이내에 매출과 수익이 폭증할 확률이 높은 카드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에스에스, 즉 에너지 저장 시스템입니다. 테슬라의 대표적인 이에스에스는 개인이 가정집에서 사용할 수 있는 파워월과 정부 차원 혹은 기업 차원의 대규모 에너지 저장 장치로 사용되는 메가팩이 있습니다. 다음 뉴스는 바로 이 메가팩을 기가 텍사스 옆에 만드는 프로젝트가 정부의 승인을 받았다는 내용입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이 기가 텍사스와 바로 그 앞에 메가팩이 건설될 지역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기가 텍사스 지붕에서도 태양광 패널을 활용하여 에너지를 자체적으로 생산한다는 점을 생각하면 바로 옆에 건설될 메가팩과도 상당한 시너지를 기대할 수 있으며 지속 가능한 에너지 사회로 전환을 촉진시키는 기업이 테슬라라는 상징성도 더욱 빛나게 될 것입니다. 이와 함께 성공적으로 기가 텍사스에서 사용하는 에너지의 상당 부분을 태양광과 에너지 저장 장치를 통해 해결하게 된다면 다른 제조사에서도 신재생 에너지 사용이 촉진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다고 판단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 즐거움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